이천이십이 년 기독교 대한 감리회 속회공과 사월 팔일 제십사 과 십자가에서 남기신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 말씀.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머니를 비롯한 여러 사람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들은 골고다 언덕 십자가 곁에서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순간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최후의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께 받은 이 땅에서의 사명을 다 이루셨음을 천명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첫째, 예수님은 육신의 어머니에게 자녀의 도리를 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헤롯의 유아 학살 명령에 애굽으로 피난까지 떠났습니다. 이제 세상을 떠날 시간이 임박했음을 느낀 예수님은 이런 어머니의 헌신적인 사랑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제자에게 자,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라며 어머니를 모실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제자에게 육신의 어머니를 부탁하며 자녀된 도리를 다 하셨습니다. 우리도 육신의 부모와 하나님 아버지께 자녀의 도리를 다 해야 합니다. 둘째, 인간으로서 육체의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서의 그 큰 고통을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자신을 버림으로 모진 수모와 멸시를 당하셨고 살이 찢기고 피 흘리는 고통을 감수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침묵하시며 그저 내가 목마르다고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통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참으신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죄에 빠진 사람들을 위해 육신의 괴로움과 조롱을 온전히 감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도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성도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셋째, 아버지의 뜻대로 구원의 완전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목마르다 하시자 사람들은 신포도주를 머금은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님의 입에 댔습니다. 예수님은 신포도주를 받으신 뒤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뿌린 우슬초는 예수님의 피가 온 백성의 구원을 이룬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한 선언과 일치합니다. 다 이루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이 십자가 위에서 완성되었다는 선언입니다. 우리 죄에 대한 값이 완전히 지불되었고 이로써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흠없고 티 없는 속죄 제물이 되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전하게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고난받는 종의 사랑이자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입니다. 죄인을 살리시려고 값없이 주신 은혜입니다. 누구든 구원과 생명의 예수님을 만나 이러한 은혜와 사랑을 받으면 삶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구원 제물이 되어 인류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성도는 그 영광의 길을 감격 속에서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묵상 질문. 첫 번째, 부모님께 자녀의 도리를 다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주의 일을 하다가 지쳤을 때 어떻게 극복합니까? 세 번째, 구원의 감격을 되새기기 위한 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삶의 적용. 십자가 위에서 하신 예수님의 세 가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갈지 적어보고 실천합시다.